안쪽에.
안쪽이요?
응, 여기 여기.
우와, 뒤지게 아플 것 같은데요?
Purchase your tracks today.
안녕하세요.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오늘은 제가 이 트라거스가 빠져가지고 지금 링으로 바꿔놨거든요. 어쩌다가 오늘 이제 피어싱 샵 대 피어싱 유튜브 찍을 것 같은데, 네, 이거 바꾸러 가는 김에 이제 또 뭐 바꿀 거 없나 한번 체크하고 사장님한테 물어봐서, 사장님이 되게 안목이 좋으셔가지고 저 있는 피어싱들은 다 거기서 한 거고, 어, 이 더멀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전문가한테 물어서 전문가가 어떻게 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금 이대로 갖고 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이대까지, 이대로 이대까지. 죄송합니다. 재밌고 싶었어요. 일단 let's go 하게 하겠습니다. 제가 현재 이대 거리고, 여기는 엠아이디 댄스 학원. 뭐 춤 배우고 싶으시면 엠아이디로 오시죠. 왜 너무 스터디 탑인데? 이렇게 배우고 싶으면 엠아이디로, 쉽고 빠르게 배우고 싶으면 엠아이디로 오시면 됩니다. 오시면이 아니구나. 가면 제가 없으니까 가시면 됩니다. 이대 거리. 여기가 생각보다 생각보다 할 게 없어요. 이대 거리라고 하면 뭐 많을 것 같은데 전 개인적으로 생각보다 할 게 없더라고요. 이게 피어싱 뚫으러밖에 안 와요. 원래 데드 피어싱 되게 좀 이렇게 바깥에 위치했었는데 지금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처음 오실 때 네이버 지도 제대로 키고 오시길 바랍니다. 데드 피어싱 도착했습니다.
여기입니다.
뭐라 써있어?
Dead piercing?
오케이, 쇼리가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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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ome here, man.
꺼져!
그럼 한번 찾아볼까? 간다.
야, 요즘에 이거야. 요즘 이게 대세야. 이게 디올 스타일이거든 이게.
맞네.
잠깐만.
이수혁. 이수혁 이런 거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요즘 우리 트렌드가 일로 넘어가고 있어. 약간 poor chic 느낌으로 약간 아방가르드 하면서 약간 스키니로 가야 돼.
맞아. 근데 저걸 보니까 약간 귀를 확장하고 싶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도 드네. 여기 있다. 요런 걸 한번 가볼까?
야, 그거 너무 홍대인데?
어때? 간지 터지지?
데드 피어싱. 앞에부터 좀 이쁘죠, 많이? 많이 이쁩니다, 여기가. 먹을 게 엄청 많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트라 때문에 <laughs> 트라가 나갔어요. <laughs> 그래서 이걸로 지금 대비해놨거든요.
놀랍게.
이거 트라로 껴야겠죠? 저 혹시 유튜브 찍고 있는데 이것 좀 다 찍어도 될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유튜버야?
아, 요즘에 하고 있어요. 쏠쏠하게 재밌더라고요. 네. 이게 진짜 안 파는 게 없어가지고 저의 모든 장신구는 목걸이 빼고 다 여기서 샀어요.
생방 아니죠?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에요. 생방은 안 보다, 안 봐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라인들이 여기 다 엄청 예뻐요. 밑에는 약간 여성, 여성분들도 좋아해서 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저는 이렇게 앤티크한 거 좋아해서 이런 거.
아, 뭐 사고 싶은 게 다 이뻐서 뭔가 이것도 되네요. 뭔가 그 밤에 삐져나온 것처럼 뭔가 아, 이거 사야 되는데 여기 그런 게 너무 많아서 이뻐서 이거 사야 되는데 육천 원에 저거 저거려서 너무 싸게 이거 살까 지금 고민. 그래서 포지션 같은 게 보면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해서 이러면 이렇게 피어싱 하나 뺄 거랑
안 튀어. 어직 비었다 트라거스가.
그쵸. 이런데 제 거라고.
이게, 이게 트라거스라는 건데 이거는 꼭 추천드려요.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전 나중에 이게 여기로 와도 진짜 예쁠 것 같고. 아, 이거는 그냥 제가 귀걸이 바꾸는 거. 그리고 귀걸이 큰 거 끼시는 분들 조심하세요. 저 찢어졌습니다. 예전에 다이빙 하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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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다 여기서 뚫었어요. 더멀 할 수 있는 피어싱 샵이 지금 서울에 몇 군데 정도가 있죠? 대략?
요즘은 근데 많이 해요.
아, 요즘 많이 해요?
어,
아, 저 했을 때 막 세네 군데밖에 없다 그랬었는데.
어, 옛날에 많이 없었지.
예. 아, 요즘엔 많이 있구나.
어, 근데 뭐 제대로 하는 데는.
근데 진짜 더멀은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좀 잘못 들어가지고 판이 좀 뜨는 걸 동안 처음부터 판이 좀 떠가지고 아쉬웠어요. 근데 빼고 다시 할 용기가 안 난다는 점이 <laughs> 너무 아파서. 어, 파란색 이쁜데요? 사장님 추천으로 파란색 갔는데, 아, 얘도 바꿔버릴까? 이거 링? 아씨. 이렇게 보니까 또 링이 왜 이렇게 허전해 보이실까? 링도 검정으로 가버리면 오히려 더 이상할라나?
원래 검정하면 같이 검정하는 게 예쁜데.
그쵸? 이거, 이거 라인 자체들은 제가 작긴 했는데 전부 여기서 되게 딱 그 라인에 다 따다닥 따닥 잘 뚫어주셔가지고 지금 저 이거는 삼 년 동안 한 다섯 번 뚫었는데 여기서 뚫고 한 번도 염증이 안 났어요. 이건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검정색이요? 아, 잠깐만, 이거 한번 찾아봐야겠다. 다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또 구매욕구 활-, 활발 타오르게 됐네요. 또 구매욕구 활발 타라네. 아, 이 검정색으로 바꿨으니까 이게 위에 게 되게 없어 보여가지고 구매욕구 활발 타오르게 지금 다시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원래 코까지 바꾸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사장님 개인적으로 부-, 이쁜 게 뭐 없다 그래가지고 다음에 올 때 바꾸기로 하고. 근데 진짜 지금 피, 지금 전체적인 피지컬은 엄청 좋아요.
근데 이런 건 어때요, 이렇게?
이거 뭐예요? 보여? 아, 원, 어, 뭐예요 이거? 세모예요?
어, 약간 그냥 감싸게 그 사이즈가 이게 더 너무 두껍나?
작은 게 훨씬, 제가 도전을 해보려고 했지만 역시 뭐 제가 도전해서 맨날 성공했으면 뭐 이런,
음, 이렇게
아, 쌉이다.
그냥 깔끔하게.
아, 확실히 그냥 생각보다 뒤테두리가 제가 잘 보여가지고 이렇게 되면 뭘 해도 괜찮을 텐데 이렇게 돼서,
어. 어차피 밑에가 튀는 거니까 뭐,
예, 이거 좀 이쁜 것 같아요. 상-,
어, 그렇게 그냥 어차피 위에는 죽이는 게 제일 나아요.
네, 위기 죽이고 별종 같은 거 하나 나중에 또 하나, 하나 열면 괜찮겠다. 아, 지금 저 트라 지금 뚫으면 좀 고생하겠죠? 트라 이거 바꾼 지 얼마 안 되는데. 트라, 아, 트라도 양초하고 싶은데 이 귀가 너무, 너무 허전해서.
지금 트라 뚫으면 좀 고생하겠죠. 얘가 좀 더 아물고 하는 게 좋겠죠?
통증 없을 때 뚫으면 상관없어요. 음.
통증이 없긴 해요. 근데 없긴 해요.
음.
근데 또 자다가 자면서 개고생하는 거 아닌가?
약간 잘 때 그쪽 누울 때 만약 불편하면은 불편할 수도 있어.
아, 이게 별존에다가 확실히 이걸 하니까 이쁜데 별존에 이걸 하니까 잘 때 엄청, 예, 확실히
눌리죠. 음, 원래 눌려, 그 디자인 자체가.
디자인지가, 예, 오래동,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으면 아주 고민하고 있어요. 뭐 다 더 뚫고 싶어서 온 김에. 지금 오른쪽 귀에서 뚫었을 때 여기랑 밸런스 제일 맞는 게 어디죠?
이너 컨츠도 없네? 이너도 괜찮고.
이너 컨츠가 뭐예요?
안쪽에.
안쪽이에요?
응, 여기, 여기.
우와, 뒤지게 아플 것 같은데요? <laughs>
음, 이너랑 트라랑 비슷해요, 통증.
아, 그래요?
어, 거기 안 뚫었었네?
저 이너는 한 번도 안 뚫었어요.
어, 이너 컨츠도 잘 보이는 데라.
아, 잘 보여요?
어.
오른쪽 이너 한번, 이너 갈까요?
응, 이너도 괜찮아요. 상관은.
좀 이너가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한번 보고 생각할게요. 아, 저 이거 저 여기, 여기 올 때마다 이래요. 한, 한 시간 죽치고 앉아있어서 한 시간.
하고 나서 찍어.
네, 일단 저 지금 온 김에 이게 지금 보통 반대로 돼야 되는데 이걸 뚫으면서 온 김에 바꿔야 되는데 <laughs> 온 김에 뚫, 뚫어버리는 상황이 됐네요. 아, 이거 보다 보니까 이쁜 게 너무 많아서 아, 개 무서워요 진짜. 저 지금 제 평생 피어싱에 안쪽 피어싱은 처음이라. 어, 이거 끼면 지금 에어팟 못 끼나요? 아닌가?
꽉 차는 거 아니면 상관없어. 그거 막, 그 귀 쪽에 완전 꽉 차요?
제 에어팟이요?
응.
잠시만요. 이거 어느, 이거거든요?
아, 그 정도는 아니다.
안 될까요?
음, 그거는 괜찮아.
나이스 굿. 서비프다. 아, 여기, 여기 진짜 간지를 위해서라면 뭘 못하겠습니까? 오늘도 도전. 찍는 장면은 시술하지 않을 거, 안 찍을 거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뚫고 나서 소독하고. 이쁜 거는 밑에가 좀 더, 아, 별 차이 없, 그치가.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요.
저 근데, 아, 근데 이 차 밑에 뚫으면 큰 거 못 하겠네요.
그냥 위에 뚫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
아, 밑에가 더 이쁜가? 아닌가? 위에가 더 이쁜가?
어, 위에가 더 이뻐요.
네.
이렇게
아, 갑니다. 이게 internal, Internal?
인터널이. 아, 그러니까 이런 방식이라서 여기서 잠그고 돌리면 돼요.
네.
이렇게.
막 빠졌을 때
안 빠지긴 하는데 낄 때.
원래 뚫는 방식과 반대로 들어가는 거죠.
어.
아, 뚫을 때 이걸로 뚫으면 되게 확실히 편하겠다.
이게 나사 때문에 나사. 잠깐만요.
네. 근데 지금 저 이 이너컨츠 이거 뚫었는데 아프다고 했거든요, 사람들이. 하나도 안 아픈데? 귓볼 정도밖에 안 아픈데? 뭐지?
잠깐만.
나 지금 건강한가? 이 internal, internal로 해야지 좀 자극이 덜하다고 하네요. 이때까지 모르고 살았어요. 다들 뚫을 때 웬만하면 internal 하세요. 특수 부위는 특히. 안 아무니까. 오, 어, 색깔 진짜 잘 맞춘 것 같다. 여러분 이너컨츠 아, 진짜 안, 저 안 아파요. 케바케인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마스크 쓰잖아.
예.
뒤에가 이렇게 넣고 당겨도 되거든요. 원래 넣으면은 한 이 정도 위치에 이렇게 들어서.
아, 나중에 이거보다 짧은 바 쓰나요?
아, 나중에 짧은 거 봐.
어, 짧은 바 쓰면 진짜 이쁘겠다.
바꾸면 돼. 그 전까지는 이렇게 하는 게 더 덜 걸려요. 거의 안 걸려요. 이렇게 하면.
아, 근데 이거 이어폰 낄 때는 넣어놓는 게
그냥 껴도 조심히 끼면은 들어가요.
한번 이너컨츠 끼고 도전. 에어팟 도전.
안 닿을 텐데. 어, 그렇게 끼면은 안 닿아.
어? 아예 안 닿아요.
어, 안 닿아.
저 지금 안 닿아 있나요?
어, 어, 안 닿아 있어.
아예 과...
어.
오, 나이스하다. 뭐 뚫으면 맨날 이거 못 해가지고.
아예 더 이제 아예 이제 짧은 거 교체하면 그때부터는 편할 거야.
아, 네. 그리고
탈티 생기는 경우가 이렇게 됐을 때 생기는 거라.
진심인데 <laughs> 저거 괜히 뚫고 관리 못 해가지고 뚫은 사람 뚫은 분 원망하지 말고 니들이 관리 잘하세요.
아유,
<laughs> 이거 이, 이거 지금 이건가요?
응, 그렇죠.
제가 지금 하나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이거 좀 진짜 다들 숙지하고 브라이 피어싱 하세요.
응.
진짜로. 끝나고 보지 말고 보고 하세요. <laughs> 사람들이 네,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건데 이거 진짜 더멀 이거 마이스 마 마 뭐 뭐라고 하지 않나?
마이크로 도.
마이크로 더멀? 네. 마이크로 더멀이라고 많이 부르는 이건데 사람들이 어떻게 뚫었냐. 왜냐면 왼쪽에서 봐도 오른쪽에서 봐도 어디서 봐도 구멍이 없거든.
오래, 오래 하고 안 질리고 이뻐요 진짜. 지금 마스크 끼잖아요 요새. 그니까 아, 이것만큼 해자인 애가 없어요 진짜. 저 코 피어싱이랑 다 있잖아요. 이거 보이지도 않아요 인생. 하루 열 시간 동안 이거밖에 못 봐요 사람들. 귀걸이랑. 지금 해자예요. 지금 해보세요. 나중에 나중에 마스크 빼고 얼굴 다 드러났을 때는 다른 데도 막 이렇게 부각되니까. 자, 설명 충분히 됐을 거라 믿습니다. 전 이거 설명했어요 분명히. 예. 계세요. 네. 자, 제가 원래 약간 단골병이 있어요. 하나 한 대 한 군데 꽂히면 거기를 몇 년을 가요. 그냥 그냥 주구장창 거기만 가요. 오늘도 형님이랑 계속 얘기하다가 역시가 늦어버렸어요. 에이씨. 한의원, 한의원 가는데, 에이. 근데 지금 뚫었는데 원래 보통 특수부위 뚫으면 귀걸이 낄 때 이런 거 진짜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거 누르면 편하다고 해가지고 눌렀는데 어, 안 아파요. 이너컨츠 이거 아예 안 닿아요. 그리고 여기도 다시 이제 다시 또 제트라거스로 왔고, 여기도 다 바-, 오른쪽은 다 바꿨고요. 만족스러워요. 약간 진쌤이랑 이제 저 형님은 제 인생에서 갑자기 나타난 저의, 저를 엄청 꾸며주시는 분들. <laughs> 아, 물론 여기는 제가 협찬이 아니고 좀 가격 할인을 받죠. 협찬까지는 아니고 가격 할인을 많이 받아요. 그리고 진짜 원래도 싼 편이에요. 그래서 저 진짜 와, 이 가격에 저 돼요? 막 이게 엄청 많아요. 진짜 이쁜 것도 많고. 그리고 저기 막 피식대학에서도 한번 저기서 촬영하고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약간 그런 바이브도 있어요. 그 옛날 바이브도 있어요. 약간 락스타 바이브? 약간 넌 아무것도 몰라 하는 바이브가 있어요 거기. <laughs> 개웃겨가지고 그거 하고 일단은 하, 좀 집에 가서 리뷰할게요. 이건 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빨리 빼고 싶거든요. 그냥 뺄게요. 자, 빼는 방법은 심플하죠.